뭐든지투표. 현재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내란 특검을 둘러싼 찬반 여론은 매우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12.3 비상계엄 사건을 수사하는 조은석 내란 특별검사팀은 2025년 6월 24일 윤 전 대통령이 경찰의 세 차례 출석 요구에 불응하자 특수공무집행방해 혐의 등으로 체포영장을 청구하는 등 수사가 본격화되면서 양측의 공방은 더욱 격화되는 양상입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이미 기소된 사건에 대해 특검이 공소유지를 이어받는 것은 위헌적이라며 헌법재판소에 법률적 문제를 제기하겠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특검 도입에 찬성하는 측은 비상계엄 선포 시도와 같은 중대한 헌법질서 위협 행위에 대해 철저한 진실 규명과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검찰 수사에 대한 불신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독립적인 특검만이 공정하고 객관적인 수사를 통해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법치주의를 확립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전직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법 앞에 예외는 없다는 원칙을 강조하며 이번 수사를 통해 사법 정의가 바로 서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반면 특검 도입에 반대하는 측은 이를 야당의 정치적 보복이자 정쟁 유발 행위로 규정하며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미 사법 절차가 진행 중인 사안에 대해 특검을 도입하는 것은 특검 제도의 본래 취지를 훼손하고 사법 시스템의 독립성을 침해하는 행위라고 주장합니다. 또한 내란 혐의는 법적으로 입증하기 매우 어려운 중범죄이며 무리한 수사가 사회적 혼란만 가중시킬 것이라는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이번 특검이 정치적인 야당 탄압의 목적을 가지고 진행되고 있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투표 댓글에 좋아요를 눌러 투표해주세요.